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람둥이 관상 특징 알아볼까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상대방의 이름을 부를 때 더듬거리거나 템포를 잃을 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을 보이는 특징은 여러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은연중에 다른 사람 이름을 말할 수 있어서 조심성이 있는 것입니다. 특정한 시간대에 연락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우리가 모르는 이성을 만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당신의 애인이나 썸을 타고 있는 상대가 특정 시간대에만 연락이 가능하면 의심해야 합니다. 주변 의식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공장소나 다른 사람을 지나칠 때 지나치게 의식하는 행동이 나타나면 바람둥이로 보셔야 합니다. 처음 방문하는 호텔이나 모텔을 자연스럽게 잘 찾아가는 경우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이성과 드나드는 장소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람둥이 관상 여성. 첫째, 약간 둥그런 유형의 눈을 가진 여성은 이성이 주변에 잘 붙는 유형으로 유혹도 많기 때문에 바람을 피우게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둘째, 코가 작고 높은 타입의 여성은 현재 애인과 사귀고 있어도 외로움을 잘 타는 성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성에게 쉽게 끌이고 넘어갈 여지가 있습니다. 셋째, 입술이 둥글고 평균적으로 작습니다. 스킨십을 좋아하는 타입으로 바람둥이 관상으로 본다고 합니다. 바람둥이 관상 남성. 첫째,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먼 관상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신사적이고 주변의 시선을 잘 받기도 하여 이성들이 잘 붙는 관상이라고 합니다. 둘째, 코가 높고 뚜렷한 남성은 바람둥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코끝이 크지 않으며 콧방울이 퍼져 있는 스타일은 나쁜 남자 성향으로 이성을 좋아하고 유혹에도 약하다고 합니다. 셋째, 입술에 주름선이 많은 사람은 정이 많지 않고 냉철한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성과 깊은 관계로 나아가기 힘들고 색욕이 강하여 바람둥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